아버지, 우리를 돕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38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나를 살리는 수요 새벽기도회 여러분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주일 전도팀 1차 모임 한 주간 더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임직 시간은 팀들이 다음 주일에 모인다고 하니까 전도팀이 양보를 해서 한 주간 더 양보를 해서 그 다음 주에 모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수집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장립 권사 취임식 여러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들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학생들이 지금 이제 기말고사 보고 있는데요. 학생들 여러분 공부 잘 됩니까? 집중해서 공부하고 있습니까? 저는 요즘에 집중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글을 쓰다가도 이렇게 단어가 생각이 나지 않아가지고, 물론 나이 때문인 것도 있지만 멈추고 그렇습니다. 간단한 작업을 하는데도 몇 번이나 반복해야 겨우 마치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이번 주간에는 아이들 손끼임 방지 패드 이렇게 붙였는데요. 위에 이제 피스톤 하나를 더 달아야 되는데 손끼임 방지를 붙였습니다. 이거 붙이려고 제가 몇 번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지 모릅니다. 공구 찾으러 이거 가지러 갔다가 또 저거 가지러 갔다가 그렇게 했습니다. 집중 안 되니까 그러는 거죠. 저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도둑맞은 집중력이라고 하는 이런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있는 것을 보면 집중력 문제에 공감하는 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미국 10대들이 하는 평균 집중력 시간 65초라고 합니다. 65초. 직장인들도 마찬가지로 평균 3분 집중하는 시간이 3분에 불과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루 온종일 일을 해도요, 1시간 집중해서 일하는 만큼 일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흔히들 스마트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 책의 저자는 훨씬 더 복잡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멀티태스킹, 만성적인 스트레스, 기업의 여러 가지 알림들, 이런 것 같이 굉장히 막 우리에게 넘쳐나는 것들, 또 수면 부족, 독서 감소, 책을 많이 안 읽는 것도 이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것 중에 하나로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몰입의 결핍과 같은 여러 가지 없는 것, 부족한 것도 같이 듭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이야기한 것은 그 중에 몇 가지밖에 되지 않습니다. 재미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집중이 잘 안 되시는 분 읽어보십시오. 소설가인데 이제 그런 소설하는 거 쓰는 것처럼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ADHD 환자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SBS에서 보도한 뉴스에 의하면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ADHD 환자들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데, 옛날에는 어린 나이 때 ADHD 판정을 받은 사람이 성인까지 가고요. 성인이 되어서 ADHD를 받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다르다고 합니다. 보면 저 파란색 있죠? 저 파란색. 저게 90% 정도가 되는데 저게 성인이 되어서 ADHD 판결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게 SBS 뉴스에 나왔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다른 자료에서 가지고 온 것입니다. 이 사회가 이쯤 되니까 이제 사람들이 몰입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진 것이지요. 여러분, 한국 몰입연구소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한국 몰입연구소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학습하는 데인데요. 몰입 학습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 홈페이지인데 이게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첫머리에 들어가면 몰입이 뭔가라고 하는 것을 정의해 놨습니다. 거기에 정의가 정확하게 이렇습니다. 몰입은 사람들이 현재 수행하고 있는 과업에 능동적으로 참여함과 동시에 과업을 수행하면서 느끼는 현재의 경험이 최적의 경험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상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행복이다 라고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국 몰입은 행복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집중력을 잃어버리는 것은, 몰입을 잃어버리는 것은 행복을 잃어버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산만합니다.
분주함에 쫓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성공해도 정작 중요한 행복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성과를 내고 인정받을 수 있어도요, 인생의 의미, 의미 있는 인생, 나에게 의미 있는 인생, 다른 사람에게 아니라요, 나에게 의미 있는 인생, 그런 인생을 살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살았다고 정말로 죽을 힘을 다해서 가족을 위해서 삽니다. 처자식 먹여 살린다고 이 넥타이가 목타이가 돼가지고 목매달고 그러고 사는 것이지. 평생을 이렇게 살았습니다. 뒤도 안 돌아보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어느 날 이제 은퇴할 때가 돼서 딱 돌아보니까 가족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저 멀리 가버렸습니다. 가족은 나를 괴물 취급합니다. 왜? 그동안 내가 가족을 위해서 한다고 했지만 그 일에 몰두하느라 가족과의 관계, 깊이 있는 관계를 소홀히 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 나는 가족과 완전히 괴리된 삶을 살지요. 그때 가서 다시 돌아가려고 해도요, 관계가 잘 회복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현재 50대, 60대, 70대 현실입니다. 여러분 옆에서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 친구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집중력 붕괴는요, 우리 인생 전반을 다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분주하게 너무 살다가 진짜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런 집중력 붕괴는 직장생활뿐만 아니라 신앙생활, 가정생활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달린다고 달렸는데 어느 순간 돌아보니까 하나님 없이 혼자 가고 있는 것이지요. 주님을 위해서 한다고, 어떤 일을 한다고 입에 달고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입에 달고 그리고 삽니다. 근데 정작 주님의 손을 놓쳐버립니다. 분주함에 쫓기다가 하나님은 뒷전이 돼버리기도 하지요. 그 결과는요, 비참함입니다. 영생을 잃어버리니까 행복을 잃어버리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거죠. 이것은 더 큰 겁니다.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울왕을 보십시오. 그도 처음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싸웠지만 점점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고 결국 하나님을 놓쳐버리고 마는 것을 보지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했지만 하나님과 친밀함을 잃어버리고 내면의 공허 속에 무너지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지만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다라고 고백합니다. 목회자뿐만 아니라 평신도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이들 있습니다.
이런 영적인 탈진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분주함에 쫓겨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으면, 그 말씀을 놓쳐버리면 신앙의 껍데기만 남고 내면은 생명력을 잃어버리고 메말라 버리는 것이지요. 아니 그러면 목회자들은 왜 그렇습니까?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늘 말씀 가운데 산다고 하는 것 같지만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말씀, 전하기 위해서 하는 말씀이 아니라 교제하는 말씀을 놓쳐버리면요, 똑같이 무너지고 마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 하나님과 교제를 대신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마음 깊이 새겨야 됩니다. 오늘 성경은 바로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베다니에서 만난 어느 가정 이야기입니다. 마르다는 분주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을 접대하기 위해서 온 집안을 정리하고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앉아 있습니다. 두 자매의 행동이 굉장히 대조적이었죠. 마르다는 결국 화가 나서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왜 나 혼자 일하는 거 내버려 둡니까? 와가지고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좀 도와주라고 이야기를 좀 해주십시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말하는 거죠. 그녀는 억울했습니다. 그녀도 빨리 쉬고 싶고 빨리 예수님 발치 앞에 앉아가지고 무릎 꿇고 하나님 말씀, 주님 말씀 듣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보기에 일이 쌓여 있는 거예요. 음식도 준비해야 되지요. 그 집안도 정리해야 되고 청소해야 되지요. 이게 굉장히 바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 듣는 것보다도 먼저 그거 처리하느라고 정신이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불평한 것입니다. 근데 주님은 뜻밖의 대답을 하시지요. 41절 42절 이렇게 말씀하죠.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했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마르다는 시급한 일 처리하는데 바빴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순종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지요. 예전에 어른들 이제 지금은 이제 심방 잘 안 갑니다. 왜냐하면 요즘에는 이제 사생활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심방 오는 걸 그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추세가 거의 잘 안 갑니다. 네, 심방 잘 안 하는데요. 근데 옛날에는 심방 가정마다 속속들이 심방했지 않습니까? 심방할 때마다 가면 이제 그 가정의 여집사님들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여집사님 집에 가면 여집사님들이 뭐라도 간식 하나라도 차 한 잔 내놓으려고 막 분주하게 움직이죠. 그럼 목사님이 이렇게 치면서 이리 오라고, 방바닥을 치면서 이리 오라고, 앉으라고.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저 중요하다고, 나 차 마시러 온 거 아니다고, 나 과일 먹으러 온 거 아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앉혀놓고 말씀을 듣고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예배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만큼 먼저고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생활 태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요, 삶의 우선순위에 관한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도전이고요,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말로 여러분 듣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마르다처럼 중요한 것보다 시급한 것, 이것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말씀의 핵심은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물지 못하는 것에 대한 문제입니다. 마르다의 문제는 봉사 자체가 아닙니다. 봉사에 몰두한 나머지 말씀을 잃어버렸다는 데 있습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고 깊이 묵상하지 않았다는 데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거의 모든 일들을 피상적이고 즉흥적이고 습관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은 딴 데가 있고 말씀은 펴놓았지만 깊이 있게 몰입하지 못합니다. 아, 이 말씀? 그래, 이 말씀이 이러이러이러한 것이지. 나 알아. 생각하고 딱 접어버리는 거지. 그리고 적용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멘 하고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연애하는 친구들 보십시오. 둘이 앉아가지고 아주 심각한 저 우크라이나 전쟁 이야기하고 막 미국 이야기하고 그런 친구들 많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시시껄렁한 이야기들 하지 않습니까? 교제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겁니다. 가까이 함께 가까이 마음과 정서를 나누면서 시시껄렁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나누면서 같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뜻이 이렇고 의미가 이렇고 그리고 적용은 이렇게 해야 돼? 알았어도요, 그 말씀을 계속 마음에 두고 그 말씀 가운데 뭐예요? 주님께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차를 마시러, 친구를 만나러 차를 마시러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커피 마시러 갑니까? 홀딱 마시고 나 다 마셨으니까 가야 돼 라고 일어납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만나는 시간이 더 중요한 거예요. 서로 이야기하고 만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만나기 위한 도구인 것이죠. 성경을 펴놓고요, 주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할 말이 없어도 앉아있는 거예요. 내 느낌을, 내 감정을, 내 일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우리의 마음을 치료하고 우리 마음을 회복시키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그 시간이 5분, 10분 아무것도 안 해요. 주님은 나한테 아무 이야기 안 해요. 나도 주님께 아무 이야기 안 해요. 그래도 5분, 10분 시간이 지나가는 그 시간 동안 주님께서 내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지고 나를 붙드시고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심리학자인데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습니다. 다니엘 카너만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여러분, 생각에 관한 생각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이분은 인간의 사고가 두 가지 체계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빠르게 판단하지만 피상적인 일체계의 생각입니다. 또 하나는 느리지만 깊이 있게 생각하는 이체계의 생각입니다. 일체계를 설명하려고 사람들은 이것을 보여줍니다. 그분은 이것을 보여줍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인데요. 직관적으로 여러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뭔 이야기를 할 것인지. 이 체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옆에 있는 곱셈을 이야기합니다. 곱셈은 금방 안 나오지 않습니까? 2는 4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생각을 해야 돼요. 저게 이 체계입니다. 숙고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데 이분이 지적하는 게 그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의 모든 시간을 일체계, 즉 분주하고 반사적인 반응 속에 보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테크 기업들은 이 일체계를 조작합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선택한 것 같아요. 가가지고 라면을 내가 선택하고 또 빵을 내가 선택한 것 같지만 교묘하게 조작된 일체계를 흐트러 놓는 그 조작된 것에 의해서 선택되는 겁니다. 이것을 극단적으로 활용하는 게 뭐냐면 마술하는 사람들이 카드 마술할 때 선택하라고 하고 이렇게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영락없이 그게 선택되는 거 다 바로 이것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일체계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뿌리 내리기 위해서는 느린 사고가 필요합니다. 깊이 숙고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이지요. 그럼 우리의 삶은 마르다처럼 쉼없이 빠르게 막 흘러가 버립니다. 이처럼 분주함은 육체의 피곤함을 넘어서 영혼의 고갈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왜? 일체계 속에 계속 머물기 때문에 말씀은 이 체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인데 겉만 그냥 지나가는 것입니다. 깊이 있게 주님 앞에 나가지 못하는 것이지요. 말씀 없이 바쁜 삶은 그러니까 결국 정서적인 공허로 이어지게 되고요. 심지어 교회 와서도 하나님 앞에 머물지 않고 자료를 정리하고 이런 거 저런 거 준비하면서 말씀 앞에 앉지 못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예배 드리는데 지금도 앉아가지고 우리 진호 형제 하울링 나나? 이렇게 생각하고 막 걱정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반주, 우리 끝나고 나면 그 반주 뭐지? 어떻게 해야지? 그런 생각하고요. 방송실도 마찬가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딴 생각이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해요? 먹어버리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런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41절, 41절만, 42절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야 마르다야 두 번 계속해서 반복해서 부르지요. 따뜻한 안타까움입니다. 꾸짖지 않으시고 위로하시면서 교정해 주시는 것이지요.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분주함은 역설적으로 하나님과 멀어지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해답은 단순합니다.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했다. 마리아는 그것을 놓치지 않을 것이다. 너도 그래라. 너도 그래라. 예수님은 마리아의 선택을 좋은 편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빼앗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말씀을 붙든 자는 그 복을 아무도 빼앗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지요. 말씀을 통한 주님과의 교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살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나침반이지요. 말씀 중심으로 살면 아무리 분주해도 그러니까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입니다. 그 앞에 앉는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듣는 자세가 아니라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 우리를 부르십니다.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렇게 말씀하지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어디에 앉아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있습니까? 아니면 분주한 부엌에 있습니까? 말씀 듣는 자리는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해야 됩니다. 그 자리는 억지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스스로 결단하지 않으면 그 자리는 아무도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말씀 중심으로 살 때 우리의 영혼의 속살이 단단해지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푸석푸석해지다가 결국 공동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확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 시간이 오래되면 겉으로는 튼튼하고 번지르하고 아무 문제 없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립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한순간에 밧세바를 범하고 무너지지 않습니까? 솔로몬을 보십시오. 그가 산 개구리 삶아지듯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말씀 없이 살면 이렇게 속이 비어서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이지요.
그렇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제일 먼저요. 첫 번째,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코람데오의 삶입니다. 하나님을 항상 의식하려고 해야 됩니다. 영국에 있는 뉴캐슬 대학의 흥미로운 두 가지 실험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했던 실험은 이겁니다. 자전거가 자꾸 없어지는 것입니다. 자전거가 자꾸 도난사고가 나니까 대학 본부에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자전거 된 거치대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사람 눈을 붙여놨습니다. 그랬더니요, 자전거 도난 사고가 60%가 줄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진화인류학 쪽에서, 이 대학의 진화인류학 쪽에서 계속 이 비슷한 실험들을 계속합니다. 제가 찾았던 두 번째 논문은 이건데요. 커피를 그냥 자유롭게 마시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모금함을 하나 뒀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사진을 붙여놨습니다. 이게 그 논문에 나온 것인데요. 꽃그림을 붙였을 때 모금하는 금액이 얼마인가, 그 다음에 사람 눈을 붙였을 때 모금하는 금액이 얼마인가를 이렇게 봐서 체크를 했습니다. 보십시오. 꽃그림을 붙였을 때 저게 왼쪽에 있는 점 있지 않습니까? 저게 모금액입니다. 그 다음에 사람 눈을 했지 않습니까? 오른쪽. 더 많이 모금액이 많아졌죠? 다릅니다. 제일 밑에 눈 한번 보십시오. 트럼프 눈 같지 않습니까? 막 눈을 번득이고 막 잡아먹을 것 같이 그렇게 하니까 제일 모금액이 많아졌습니다. 사람이 쳐다본다고 생각해도 이렇게 다릅니다. 이게 2006년 논문인가 그렇습니다. 이 논문 안에 있는 내용인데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보신다. 하나님의 눈을 내가 머릿속에 달고 다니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아무렇게나 살 수 있겠습니까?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이 좋은 엄마 딸 사이 있지 않습니까? 부모 자식 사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 항상 특징이 뭡니까? 어디 가든 맛있는 거 먹으면 아, 누구 데리고 올 걸, 누구 사줄 걸, 다음에 누구 데리고 와야 되겠다 그런 생각 하지 않습니까? 늘 그 머릿속에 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늘 여러분의 머릿속에 하나님의 눈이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겁니다. 그럴 때 이 교제가 깊어지고요. 그럴 때 처음에 딱 만났을 때의 중간 단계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싹 사라지고 바로 본론에 들어가는 거예요. 바로 깊은 교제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 시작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스마트폰보다도 성경 말씀을 먼저 보시길 바랍니다. 스마트폰을 켜서 새벽기도 나와서 스마트폰 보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 많지 않습니까? 그때도 마찬가지로 다른 앱보다 카톡을 열어보는 것보다 먼저 성경을 열어보시길 바랍니다. 성경을. 그리고 여러분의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제일 먼저 여러분의 목소리로 내는 소리가 주를 찬양하는 소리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를 살리는 새벽기도회 한다고 이렇게 붙여놨는데요. 그냥 새벽기도회가 아닙니다. 나를 살린다라고 하는 마음 가지고 여러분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 자리를 항상 우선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가족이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도 가정에서 정해놓고요. 그리고 예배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오늘 집에 가기 전에 말씀의 자리로 돌아가겠다라고 하는 결심 꼭 하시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분주함이다라고, 분주함이라는 가짜 의무감, 이것을 버리고요. 말씀 중심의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결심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학부생들 이제 시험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방학 중에 말씀 꼭 붙잡고 방학 중에 주 안에서 살려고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의 그 자리를 지키겠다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놓치지 않겠다고 결심하시길 바랍니다. 마리아가 택했던 좋은 편, 빼앗기지 않는 말씀, 그것을 택해야 됩니다. 그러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떤 말씀, 이 말씀이 우리가 어떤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살리고 인도해서 우리를 위로하고 또 새롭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붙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내일의 빛으로 인도할 그 말씀 붙잡고 한 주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분주함 내려놓으십시오. 제가 오늘 이 설교하면서 준비하면서 이 설교는 천천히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예전 평소보다 천천히 했습니다. 저도 <laughs> 분주함을 내려놓고 설교를 했으니까 여러분도 분주함을 내려놓고 주님께 집중하고요. 가족 사랑하는 이들에게 집중하는 한 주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분주함을 내려놓게 하시고 다시 말씀의 자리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듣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어서 늘 말씀 듣는 제일 앞자리에 앉아 마리아처럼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 563장 예수 사랑하심은 찬양하고 축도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괴로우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아멘. 주님, 오늘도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참 마음과 고백과 소원과 감사를 담아 올려드립니다. 기뻐 받으시고 그 모든 신앙의 만복으로 하늘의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대로 주님을 사랑하고 그 앞에서 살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